시장이 과거하고 현재하고는 조금 다른 양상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첫 번째 틀린 부분들은 뭐냐면은요, 반등이 바닥권역이다라고 하게 되면 수급 개선이라는 게 나와요. 근데 오늘의 시장의 흐름들을 보더라도 수급 개선은 찾아보기가 조금 힘들었거든요. 자, 화면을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어, 오늘까지 거래소 시장에서 보게 되면 이십사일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 거래소 시장의 외국인 매도 물량을 보게 되면 사조 이천사백억이에요. 상당히 많은 매도가 좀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이 사조 이천억대의 매도 중에 과연 어떤 종목군들을 매도했을까를 좀 살펴봤어요. 살펴봤는데 삼성전자에서 거의 이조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거의 오천팔백억 가까이 나왔고요. 그러면 이조 오천팔백억에 우선주가 이천억, 거의 이조 팔천억 매도가 좀 나왔었어요. 한쪽 이 IT 섹터에 상당히 좀 집중적으로 매도가 돼 있었고, 그럼 결국 이조 팔천억이란 말이에요. 거기에다가 이티에프 쪽에 코덱스 이백, 타이거 이백 쪽에 매도가 나왔던 게 약 칠천육백억 정도가 나왔어요. 그럼 이 두 가지만 합쳐보게 된다라면 약 삼조 오천육백억이거든요. 그러면 어, 사조대의 매도가 나왔던, 사조대의 매도가 나왔던 이런 부분들을 놓고 봤을 때에는 거의 대부분이 IT 쪽과 이티에프 쪽이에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포지션 자체적으로만 보게 되면 지수를 누르겠다는 얘기가 맞아요. 많이 올랐던 부분도 이제 차익을 하겠다라는 얘기인데, 어, 한쪽에 너무 좀 치중이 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수는 탄력이 좀 힘들다. 근데 이월 이십사일부터 매도가 본격적으로 나왔는데, 이게 매도가 나왔던 계기가 외국계 리포트가 나왔었어요. 삼성전자 이 반도체 업황이나 이 부분들이 좀 더 이 호황기나 이런 부분들이 더 올, 올해는 넘어갈 수도 있다. 호황기가 올해 안 올 수 있다라는 그런 부정적인 리포트가 나왔었어요. 그러면서 매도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오늘 또한 마찬가지로 삼성전자가 매도가 나왔단 말이에요.
한국 쪽에 있어서 반도체 수출이나 이게 늘어났다는 얘기가 소식이 전해졌었잖아요. 그러면 반대로 오늘 정도면 매수를, 매수로 전환되거나 뭐 그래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드는데, 오늘 또한 마찬가지로 삼천팔백억이 넘게 매도가 나왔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우선주까지 포함하게 된다라면 어, 매도했던 부분들이 오천억이 넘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만 칠천팔백억이니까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 어, IT 쪽에 집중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수에 있어서의 흐름은 그렇게 썩 긍정적으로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시장에 있어서의 반등이 나왔어요. 반등이 나왔는데 여기가 저점이다라는 생각을 하지는 말아야 된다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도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아직까지는 외바닥이에요. 진바닥이 아닙니다. 근데 어찌됐든 오늘 반등이 나왔어요. 어저께 공개방송 유튜브로 방송을 해드릴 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게 있을 겁니다. 반도체, 이차전지, 파이브지 얘네들 쪽으로 포커스를 맞추시라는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과거에는 시장이 낙폭과대로 빠지게 되면, 낙폭과대로 빠지게 되면 많이 빠진 종목군들이 막 올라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한번 종목을 한번 보면 과거에는 낙폭, 지수가 급락이 나오면서 낙폭을, 낙폭이 키운 종목군들이 많이 올랐거든요. 한국전력 같은 거 보세요. 단기에 낙폭이 컸으면 지수가 반등이 나왔을 때 얘도 반등이 이렇게 쫙 나와줬어야 돼요. 이렇게 좀 나와줘야 됐거든요. 근데 그런 게 안 나와요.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 한번 보자고요. 한국가스공사도 마찬가지로 삼 퍼센트 더 빠졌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오늘 반등이 났지만 강하게 반등은 안 나온단 말이에요. 즉 이게 무슨 얘기냐면 현대제철도 마찬가지예요. 현대제철도 오히려 더 빠졌어요. 시장은 반등이 나왔는데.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종목 구분을 확실하게 하셔야 됩니다. 많이 빠졌다라는 판단 때문에 종목 매수하시면 안 돼요. 지금 구간은. 즉 역배열 권역에서 많이 빠진 주식은 하락 추세 중에 낙폭을 확대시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매수 금지입니다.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지금 구간에 있어서 매수를 해야 될 부분들은 상승 추세에 있던 종목군들 중에서 단기 낙폭이 과했던 종목군들이 반등이 나오는 지금 그런 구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도 꼭 기억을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게 반도체, 비메모리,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이차전지, 파이브지 이쪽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바로 그 이유예요.
비단 한국 증시만 그런 게 아니에요. 미국 시장의 종목군들을 보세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테슬라, 이런 애들만 올라갔어요. 산업재 섹터들 다 빠졌습니다. 근데 걔네 그 친구들 반등 잘 안 나와요. 반등이 나와도 주도 섹터에 있는 그런 종목군들이 반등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기억을 하시고, 급락이 나오고 난 이후에 첫 번째 양봉이 나왔어요. 종목군들 따라 들어가게 했다라면 오늘 시가, 오늘 시가를 기준으로 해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즉, 나는 단기적으로 들어갔어. 단기 트레이더 같으신 분들은 오늘 매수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 시가가 깨지는 흐름들에서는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 그 부분들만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수에 대한 흐름들을 보게 되면 거래소 시장은 낙폭과대로 진입을 했다라는 부분도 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여기 강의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을 건데, 낙폭과대로 들어왔지만 아직까지는 외바닥인 경우가 외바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중바닥형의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고, 두 번째는 요 구간들도 한번 보세요. 이 구간의 하락의 각도와 이 구간의 하락의 각도를 보게 되면 이쪽이 좀 더 하락의 가속도가 더 크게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는 부분들도 V자로 나오기는 조금 힘들지 않겠느냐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그러면 어, V자 반등, 이런 식으로 V자 반등은 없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만약에 이렇게 나오려면 수급 개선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일부터 봐야 될 거는 외국인 수급이, 외국인 수, 수급을 매수해주는지, 외국인이 매수해주는지, 그 다음에 원달러 환율 오늘 급락 나왔어요. 원달러 환율이 급락이 나오게 되면 긍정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환율까지도 체크를 해봐야 돼요. 결국 이번 동시만기 때까지 외국인들은 지금 어, 동시만기에 대한 포지션 싸움을 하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동시만기 때까지 외국인에 대한 수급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좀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거, 그 부분을 기억을 하시고요. 외국인 쪽에서 매도가, 매도나 혹은 매수가 대량으로 나오거나 대량으로 매도가 나오는 그런 부분들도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기관 쪽에서 매수를 해주는 종목군들 위주로, 종목군들 위주로 관심 있게 좀 보게 되면 어, 요번 한 주나 뭐 내일장 시장이나 이런 분들 좀 대응을 잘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니까 그 부분들 좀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